자, 이번에 할 게임은 아빠와 나 무적판. 무적판입니다. 가자, 무적판. 아빠는 싸우지도 않는데. 이제 애들 한 방에 죽어요. 뭐든 간에. 죽어. 아, 이게 너무 재밌어. 애들 얘도 한 방에 죽습니다. 죽어. 덮치면 죽어요, 그냥. 저렇게 떨어져도 죽고. 빈사야, 다. 그리고 이게 할 때마다 바뀌어요, 저 목마는. 짜증나는, 아, 선빵을 치네. 어쨌든 넌 나한테 죽어. 아, 그럼 체력도 무한이면 상관이 없구나. 죽어. 아, 뭐야, 의자, 그네 쳤는데 죽었어. 아, 렉을 빨리 없앨 수 있겠네요. 죽어. 아, 근데 잡는 건 싫어. 죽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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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고. 차는 이건 먹어야 돼요. 공은 먹어야 돼요. 그리고 공은 진짜 필요해. 저 차는 공격을 못해서 못 터뜨리는 거기 때문에. 그 범퍼카. 죽어. 아, 예. 아, 진짜 치이겠다. 안 치이네? 와, 저걸 사네. 공 때리고. 어딨어, 공. 공 들고 와야 돼. 아. 아우! 어우, 죽을 뻔했네. 근데 안 죽어요. 어차피 체력 무한이니까. 죽어. 아, 죽어. 베트남. 베트남은 모욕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얘가 베트남이어서 옷이. 뭐야, 얘 뭐야, 얘 왜 여기까지 왔어? 얘 농구하는 얘가 왜 여기까지 와? 처음 봤네, 저런 경우. 원래 이러나? 모르겠다. 한번 농구나 해볼까요? 농구가 되거든요. 아, 잠깐만. 어떻게 하냐면은, 됐다, 됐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게 어퍼컷을 날리면 돼요. 이게 뭘 눌러야 되면 A, S를 동시에 누르면 어퍼컷이 돼요. 근데 뭐냐? 공이 벽이랑 동화했어. 뭐야, 저거, 씨. 던지고, 여기서 오고, 다 터질 때 한 번에 죽네, 그냥. 아, 근데 진짜 편하겠다. 프레임이 안 끊길 거 아니야. 이렇게 때리면. 죽이고. 아, 안 죽었네. 좀 맞아, 이거. 맞추기가 힘들어. 오, 잘릴 뻔했다. 공 들고 가야 돼. 닌자까지는 공을 들고 가야 돼서. 공 들고 가야 돼. 던지고, 얘 닌자가 나오겠죠, 또. 뒤에서. 던져. 한 방에 죽이고. 너도 한 방에 죽고. 피하고, 죽이고. 펀치 한 방에 끝납니다, 그냥. 죽방 한 번. 와, 근데 진짜 빨리 깬다. 2분이거든요, 지금. 타임 어택은 아니지만 애초에. 공 한 번 던지면 죽겠죠. 죽어! 끝. 끝났다. 와, 진짜 20분 동안 했는데 2분 만에 끝나네. 무적판은. 난 무적판도 재밌어, 근데. 옛날에 무적판으로도 했었는데 못 깨가지고. 쟤한테 항상 막혔었어요. 저 총든 얘한테. 끝. 여기서 녹화 종료. 재밌었다.